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차 관련주 굉장히 핫하잖아요. 최근에 경기가 악화되면서 이브이 stock들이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더라도 이 세 개만큼 조심을 해달라는 그런 내용으로 기사가 작성이 된 것 같고요. 제 이목을 끌었기에 한번 제, 어, 제가 한번 가져와서 나름대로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니오, 중국 회사죠. 중국 회사는 정말 나쁜 건 모든 악재는 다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루시드 같은 경우에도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그런 회사인데 시장이 작은 곳에 포지션을 하고 있어갖고 굉장히 안 좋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브이 트럭이라는 그런 대명사이기도 한데 얘는 이제 유상증자를 통해서 share dilution이 생겼고요. 그만큼 cash flow가 상당히 안 좋은 적색 경보에 위치하고 있다고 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라는 그런 대장주잖아요. 작은 회사로부터 정말 큰 회사가 되기까지 정말 빠르게 많이 성장한 그런 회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얘는 최근 오 년 동안 정말 이브이 시장을 리드를 해온 것에 틀림이 없고, 하지만 이 등잔 밑이 어둡다 그래갖고 이 테슬라만 바라보다가는 이브이 트렌드를 놓칠 수가 있어요. 이미 gas powered vehicle, 그러니까 가솔린 차들을 빨리 phase out 시키고 이 이브이의 demand는 분명히 skyrocket 할 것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진실이라고 하더라도 전기 자동차의 시대가 온다고 해서 모든 이브이 stock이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특히나 작은 회사들, 어떻게 하면 자신들이 큰 scale up을 해서 profitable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지 않은 그런 작은 회사들은 굉장히 불리한 조건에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Global economic condition을 생각을 했을 때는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global economic slowdown은 이미 여러분들 곁에 있고요. 저희들 곁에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새로운 신규 소비자들이 소비 패턴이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어, 신차 구입과 같은 그런 big purchase는 상당히 망설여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의 판매 대수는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전기 자동차 회사들 간의 경쟁이 상당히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어, 과거에는 좀 달랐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모든 big name car maker들이 모두 전기 자동차를 지금 생산 혹은 판매에 상당히 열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competition이 상당히 치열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강렬한 경쟁 구도, 이브이 회사들끼리의 경쟁, 그리고 또 불안정한 그런 financial 등을 고려를 해봤을 때 소극적인 그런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니오나 어, 루시드 그리고 리비안 같은 작은 회사들의 stock은 어, 꽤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어느 정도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니오 먼저 볼게요. 중국 이브이 메이커로 상당히 대표적이고요. 엑스팽과 더불어 굉장히 대표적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하지만 니오는 지금 상당히 좋지 않은 포지션에 있습니다. Problem after problem이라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나오고 정말 끊임없이 문제아인 것 같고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COVID lockdown이 끊임없이 일어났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 생산과 판매 동시에 차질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회사 라이벌에 넘겨주게 된 거죠. 테슬라가 상당히 overtake를 하게 된 거죠. 니오의 그룹 자체에 accounting problem이 있었는데요. 나 경영 투명성이라던가 ethic에 대해서 조금 결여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떠나고 있는 것 같고요. 루시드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원래 테슬라를 뚜까 패겠다, 럭셔리로 무장한 이브이다 라고 해갖고 이제 테슬라를 상당히 만들, 크, 크게 하는데 큰 공헌을 했던 그런 엔지니어들이 만들어 갖고 안정적인 펀드를 받아서 상장을 했던 그런 회사였는데요. 현재는 production delay가 많이 생기고 있고 정말로 예상에 못 미치는 그런 판매 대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뭔가 만들어야 팔지 않겠습니까? Rising demand on cash 때문에 결국 구조조정이 들어갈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서 어, 투자자들이 점점 떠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비안 한번 볼게요. 리비안도 상당히 센세이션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뭐, 뭐 전기차 트럭에 대해서는 사실 뭐 포드의 에프 백오십이나 뭐 다른 회사들도 있지만 다양한 것들을 많이 시도를 해서 좀 센세이션을 했던 것 같은데요. 얘도 꼭 피해야 할 이브이 주식 중에 하나로 이렇게 이 기사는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크라이슬러의 모회사인 스텔란티스라는 어, 회사가 있는데요. 얘는 뉴욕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얘는 뭐 피아트든 뭐 알파로메오, 뭐 크라이슬러 합병 비슷하게 했던 뭐 여러 가지 자동차 메이커들을 합병을 한 형태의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그런 그룹이죠. 자동차 그룹이고요. 크라이슬러 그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new truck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리비안과 리비안의 모델들과 경쟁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경쟁이 들어가게 되면은 리비안 같은 경우는 cash flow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 자금 수혈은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포드라던가 크라이슬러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 price war에 대해서 예, 충분히 살아남기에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반해서 리비안은 고생을 할 거다라고 어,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니오 그리고 루시드, 리비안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차트 간단하게 볼게요. 뭐 정말 똑같은 트렌드를 가지고 이렇게 일 년 동안 쭉 빠지고 있는데요.
어, 이 세 가지 회사는 정말 어, 뭐 market cap도 고만고만하고요. 한 십육 billion 니오고 십사 billion이 루시드, 십이 billion이 리비안인데 각각 일 년 전 대비해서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 추세가 언제까지 계속, 계속이 될지 모르겠고 언제 또 반등을 하게 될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조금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그런 종목들이 아닌가.
아, 전 죽습니다. 아, 저 빈정상한 건 아니고요.